자기야, 우리도 이제 슬슬 결혼 준비할 때 되지 않았나?
응? 결혼?
뭐야 그 반응은? 우리 나이도 있는데 결혼해야지.
그렇긴 하지.
그래서 말인데 다음 주에 우리 집에 인사드리러 갈래?
자기네 집에?
응, 우리 엄마가 자기 한번 보고 싶대.
그래? 그래도 우리 이제 만난 지 1년인데 너무 빠른 거 아닌가?
인사만 드리는 건데 뭐 어때? 지금 당장 결혼하는 것도 아닌데. 같이 저녁이나 먹자. 다음 주에 일정 없지?
응, 일정은 없는데.
잘 됐네. 그럼 엄마한테 다음 주에 간다고 이야기할게.
그래, 그럼 알겠어. 어머님, 아버님 뵈면 좋지. 근데 자기 형제 관계가 어떻게 된다고 했지?
나? 내가 이야기 안 했나?
응. 누나분이 있다고만 들었어.
맞아. 누나들 있어.
누나들? 누나분이 한 분이 아니야?
응, 내가 그랬잖아. 나 완전 어렵게 태어난 아들이라고.
응, 그건 들었는데. 그럼 누나들이 몇 명인데?
나 위로 6명.
뭐? 누나가 6명이라고?
응, 왜? 왜 갑자기 그렇게 놀래?
아, 아니, 자기가 누나들 이야기는 한 적이 없어서 조금 놀랐어. 6명이라고 하니까.
자기 설마 뭐 시누이가 6명이라서 걱정되고 그런 건 아니지?
그건...
에이, 걱정하지 마. 우리 누나들은 절대 시누이 짓 하고 그럴 사람들 아니야. 각자 살기 바쁜데 뭐.
그래? 그럼 다행이고.
아무튼 다음 주에 우리 집 가는 거다.
그래. 다녀왔습니다. 우리 딸 왔어? 늦었네? 아, 오빠랑 저녁 먹고 들어오느라고 좀 늦었어.
그렇구나. 그래도 귀에 잘 만나네.
뭐, 나쁜 사람은 아니니까.
그럼 다행이고. 아참, 딸. 다음 주 주말에 시간 돼?
다음 주 주말? 왜?
아니, 니네 사촌 결혼하잖니?
아, 맞다. 양진 오빠 결혼하지.
그래, 아까 엄마한테 연락 왔는데 요즘 여자들은 무슨 선물 좋아하냐고 프로포즈링 좀 골라달라더라. 뭐야, 결혼은 하는데 아직 프로포즈는 안 했대? 그런가 보더라고. 무튼 그래서 너보고 같이 좀 와달라는데 시간 괜찮아?
아, 나 다음 주 주말은 안 되는데.
응? 약속 있어? 귀애랑 데이트하는 거면 다음 주만 시간 좀 빼봐. 그래도 하나뿐인 사촌 결혼인데.
아, <laughs> 데이트가 아니라 나 다음 주에 귀애 오빠네 가족들 뵈러 가.
뭐? 가족들을 보러 간다고?
응, 오빠가 우리도 이제 슬슬 결혼 준비해야 되지 않겠냐고. 아이, 이렇게 갑자기? 나도 뭐 갑작스럽긴 한데 당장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부모님 미리 뵈면 좋으니까. 결혼 전엔 최대한 각자 부모님은 안 보는 게 좋아 이거사. 근데 뭐 이미 가겠다고 한 거 어떡해. 에휴, 귀에 누나 있다 하지 않았나? 어. 누나 한 명? 그게 6명이래.
뭐? 6명이라고? 아이, 그럼 시누이만 6명이라는 거잖아.
그렇지.
안 돼.
어? 안 된다고?
절대 안 돼. 가족들 보러 가는 거 당장 취소해.
왜 그래? 이미 가겠다고 했는데.
시누이 한 명도 골치 아픈데 6명이라고? 너 엄마가 니네 고모들한테 시달리는 거 보고도 몰라?
고모들은 옛날 사람이니까.
시누이질에 옛날 사람 요즘 사람이 어딨어. 이 만남 절대 반대다. 절대 안 돼. 자기야, 다음 주 주말에 뭐 먹을래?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준대.
아, 그게...
자기 해산물 좋아하지? 해산물 좀 살까?
그게 자기야, 자기 부모님 뵙는 거 좀 미룰 수 있을까?
뭐? 미루자고? 왜? 자기 그날 약속 있어?
아니, 약속 있는 건 아닌데.
그럼 왜 미루자는 건데?
엄마가 반대해.
뭐? 어머님이? 왜 반대하시는데? 갑자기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게...
뭐야, 뭔데? 이야기를 해.
엄마한테 자기 누나 6명이라고 말하니까 절대 안 된대.
뭐? 고작 그 이유 때문이라고? 우리 누나들은 안 그런다니까.
엄마가 고모들한테 많이 당한 게 있어서 더 예민해.
그건 자기 고모들이 이상한 거고 우리 누나들은 진짜 안 그런다니까.
나도 당연히 그렇게 이야기했지. 근데 엄마가 그래도 안 된대.
아니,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어. 엄마한테 다 이야기했는데.
나도 엄마가 반대하는데 속이면서까지는 가고 싶지 않아. 엄마는 내가 설득할게. 그때까지만 부모님 뵙는 거 잠시 미루자.
아, 진짜 누나 있는 남자들은 어디 서러워서 장가 가겠냐고.
미안해, 자기야.
아, 됐어. 어쩔 수 없지. 엄마한테는 내가 이야기할게.
응, 고마워.
야, 다음 주에 너 여자친구 집에 온다며. 그걸 누나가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긴. 엄마가 이야기해주던데? 엄마는 그런 건 왜 이야기해가지고. 어머, 얘 좀 봐. 난 뭐 고신해가지고 아니니? 아, 됐어. 다음 주에 여자친구 못 올 거야. 뭐, 왜? 둘이 헤어졌어? 그런 거 아니거든. 그럼 왜 못 오는데? 아, 몰라. 그런 게 있어. 뭘 그렇게 꼬치꼬치 캐물어. 참나. 아유, 누나가 되어서 물어볼 수도 있지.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제발 이번에는 누나들 가만히 있어.
뭘 언제는 가만히 안 있었냐?
3년 전처럼 하면 나 가만 안 있는다.
그때는 네가 만난 여자친구가 이상했던 거고 우리는 정당한 요구를 한 거거든.
아, 뭐가 됐든 이번에는 제발 좀 가만히 있으라고. 나 영영 장가 못 가서 노총각으로 늙어 죽는 꼴 보기 싫으면.
아이, 귀청 떨어지겠네. 알겠어, 이 새끼야.
다른 누나들한테도 똑똑히 전해. 알겠어?
알겠다고. 엄마.
뭐야, 또 뭘 부탁하려고 애교이실까?
부탁은 무슨, 내가 부탁할 때만 애교가 많았나?
만약 귀의 이야기면 엄마는 절대 안 된다고 이야기했어.
엄마.
아, 이거사! 정신 차려!
귀애가 누나가 6명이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잖아. 그건 귀의 잘못도 아니고.
그치, 그건 귀의 잘못이 아니지. 그런데 결혼은 본인 두 사람만 좋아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알지. 근데 엄마, 누나 6명이어도 절대 고모들처럼 안 그런데.
그건 모르는 거야. 엄마는 네 고모들이 그럴 줄 알고 결혼했겠니? 절대 안 돼. 너 이대로 시집가면 너만 고생하는 거야.
지레 겁먹고 피하는 게 어딨어. 그럼 이 세상 누나 있는 남자들은 다 장가 못 가게?
이거사, 한 명도 아니고 6명이잖아. 자그마치 6명.
아는데.
그건 어떻게 감당하려고 이러냐? 철 좀 들어라 이거사.
인사만 드려볼게. 정 아니다 싶음 내가 끝낼게, 엄마. 인사도 안 드리고 지레 겁먹고 도망치고 싶진 않아서 그래. 귀애가 잘못한 일도 아닌데. 에휴. 엄마, 내가 인사드리고 나서 진짜 아니다 싶으면 끝낼게. 정말이야.
그래, 네 말도 일리가 있다. 인사는 드려봐, 그럼. 근데 진짜 조금이라도 아니다 싶음 당장 끝내야 돼. 엄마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그럼. 걱정하지 마. 자기야, 엄마가 인사드리러 가도 된대.
뭐? 정말? 어머님이 허락하셨어?
응, 허락했어.
와, 진짜 다행이다. 나는 또 어머님이 영영 허락 안 해주시면 어쩌나 하고 걱정했단 말이야.
내가 잘 이야기했어.
정말 다행이야. 그럼 우리 부모님한테 인사드리러 갈 수 있다는 거지?
응, 응.
그럼 내가 엄마한테 다음 주에 인사드리러 간다고 이야기할게.
그래. 근데 그날 자기 누나분들도 오셔?
우리 누나들? 오지 말라고 할까? 하긴 우리 엄마 아빠만 보면 되지. 뭐하러 누나들까지.
아니야, 오시라고 해. 그래도 같은 가족인데 다 같이 보면 좋잖아. 나도 궁금하기도 했고. 누나 6명은 어떤 느낌일까 하고 말이야.
아, 그래? 괜찮겠어?
응? 뭐가? 자기가 그랬잖아. 자기 누나들은 내가 생각하는 그런 시누이들 아니라고.
아, 그랬지. 그래도 여자 6명이면 좀 그럴 수도 있잖아.
우리 결혼하면 계속 볼 사이인데 그럴 게 뭐 있어. 괜찮아.
그래? 알겠어. 그럼 누나들도 오라고 할게.
그래, 그래. 그럼 다음 주에 봐, 자기야. 다음 주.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어서 와요. 오느라 힘들었죠?
아니에요.
여기 인사해. 누나들 다는 못 오고 첫째 누나랑 둘째 누나만 왔어.
안녕하세요. 강연희입니다.
아, 네.
네.
에휴, 가만히 있어봐. 내가 음식을 하다 와서 요리하고 있을 테니 좀 마저들 이야기 나누고 있어요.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아유, 괜찮아요. 그래도 우리 집 손님인데 편하게 앉아 있어요. 그래, 자기야. 오늘은 편하게 앉아 있어. 나중에 결혼하면 다 할 일인데 뭐하러 미리 해. 그치?
어? 아, 어.
그래서 땡땡 기업 다닌다면서요? 아, 네. 다닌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이제 4년 정도 됐어요. 아, 거기나 가고 싶었던 곳인데. 언니 자리 뺏고 들어간 사람이 연희 씨인 거 아니야? <laughs> 그런가? <laughs> 아, 그만 좀 해. 뭔 자리를 뺏어. 아유, 장난이지 얘는. 뭘 그렇게 정색을 하고 그래. 근데 진짜로 앉아있는 거예요? 네? 아니, 우리 엄마가 아무리 앉아있으라고 해도 보통은 가서 거들어주지 않나? 아, 진짜 좀. 나중에 다 할 텐데 뭐하러 지금 해. 자기야, 그냥 앉아있어. 어? 어. 아유, 지 여자친구라고 싸고 도는 것 좀 봐. 누구는 남자친구 없어서 살겄나. 그러게 말이야, 언니. 두 분은 무슨 일 하세요? <clears throat> 지금은 잠시 쉬는 중이에요. 공부를 오래 해가지고. 나도? 둘 다 공무원 준비하다가 지금은 취준생 개백수야. 야! 야! 왜? 내 말이 맞잖아. 아, 그러시구나. 백수 아니거든? 그냥 잠시 지금 사업 구상하는 거지. 사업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게 진짜 알지. 막내라고 우냐우냐 해줬더니. 니들 또 싸우니? 아, 아니야. 귀애가 시비 걸어서 그래. 손님도 있는데 조용히 해라. <laughs> 우애가 깊으시네요. 우애는 무슨, 그거 알죠? 엄마가 아들 낳으려고 우리 딸들만 줄줄이 낳은 거. 그래서 우리 집에서 귀의 말이라면 그 법이에요. 아, 귀애 씨가 귀한 아들인가 봐요. 귀한 아들 정도가 아니지. 우리가 거의 업어 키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고로 우리한테도 잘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네? 우리가 귀의 엄마나 마찬가지니 우리한테도 잘해야 된다고요. 아, 네. 며칠 후. 아, 저 여기까진 어쩐 일이세요? 마침 이 근처 지나가다가 이 회사 다닌다는 게 딱 생각났지 뭐야. 아, 네. 우리가 시간 뺏는 건 아니지? 곧 점심시간 끝나가서 들어가 봐야 해요. 아이, 그래 그래. 우리도 시간 많이 안 잡아먹을게.
네, 그래서 용건이... 이거 받아. 이게 뭐예요? 우리 누나 6명 선물 리스트. 네? 선물이요? 아니, 우리가 그동안 귀에 먹여 살리느라 누나들이 희생한 게 많거든. 그래서요? 그래서라니. 이제 네가 귀의 와이프니 그런 네 남편 잘 키워준 값으로 우리한테 선물 정도는 해줘야지. 그 선물 리스트라는 거예요? 응. 나는 샤넬백 적긴 했는데 디올도 좋거든? 샤넬 안 되면 디올로 사줘. 나는 무조건 샤넬. 이거 다 합하면 4, 5천은 되겠는데. 이런 대기업 다니면서 그 정도 능력은 되지 않아? 이거 안 해주면 우리 귀애랑 결혼할 생각은 꿈도 꾸지 말어. 무튼 우리 용건은 여기까지니까 얼른 들어가서 일 봐. 그래. 우리가 준 선물 리스트, 선물은 이번 달까지는 준비해줬으면 좋겠어. 그럼 우리 먼저 일어날게. 다음 날.
뭐해 자기야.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무슨 일 있어? 내 톡도 잘 안 보고 전화도 안 받고.
이거 받아.
이게 뭔데?
자기 누나들이 준 선물 리스트야.
어?
거기 적힌 선물들 이번 달까지 사달래.
샤넬백, 디올백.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해?
이게 왜?
뭐?
원래 보통 결혼하면 신랑 가족들한테 이 정도 사주지 않나?
뭐라고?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응, 진심인데?
이래서 엄마 말 들어서 나쁠 거 없다 하는 거구나.
뭐라고?
우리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 물론 우리 만남도.
뭐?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어? 설마 우리 누나들한테 선물 사주기 싫어서 그래? 아니, 자기가 능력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능력도 되잖아.
아가리 좀 닥쳐줄래?
뭐? 아가리?
입에서 지껄인다고 다 같은 말이 아니거든? 개소리 좀 작작해야지. 뭐? 우리 누나들은 안 그래? 너 이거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냐? 어?
그거랑 이거는 다르지.
뭐가 다른데?
이거는 당연히 해줄 수 있는 거고 우리 누나들 이거 받으면 더는 자기한테 터치 안 할 거야.
그거는 네 생각이고.
아, 왜 그래? 겨우 이것 때문에 끝내자고?
겨우 이거?
그래. 하기 싫으면 안 해주면 되잖아.
네 누나들이 퍽이나 가만히 있겠다. 그건... 그리고 네 놈 하는 말 들어보니 결혼하면 내 앞날이 어떨지 뻔히 보이는데 네 같으면 이런 결혼 하고 싶겠냐?
아, 내가 뭘!
잔말 말고 꺼지세요. 나는 이 결혼 할 생각 없으니까.
아, 자기야, 제발!
차단한다. 다음 날. 가지가지하네 진짜.
아, 어서 연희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해, 어서!
지랄. 저놈이 여자한테 미쳐서 지 누나들을.
아, 어서! 나 평생 노총각으로 늙어 죽는 꼴 보고 싶어?
지랄들을 하세요. 진짜 남의 집 앞까지 찾아와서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자기야, 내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나랑 헤어지자는 말만 하지 말아줘, 응?
염병.
다들 뭐해? 얼른 무릎 꿇으라고.
못해. 나도 못해. 우리가 왜? 이딴 년한테 무릎 꿇냐고.
아이씨, 누나들 때문에 이번에도 헤어지게 생겼잖아. 내가 시짜질 해도 결혼하고 나서 하라 했잖아.
뭐? 이번에도? 이런 적이 처음이 아니구나, 너희.
어? 그게.
시짜질을 해도 결혼해서 하라고? 이래놓고 뭐? 니네 누나들은 안 그런다고?
자기야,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급해서 말이 헛나왔나 봐. 나 한 번만 봐줘라, 응? 아, 제발 내가 이렇게 빌게, 응? 날 봐서라도. 우리 좋았잖아.
좋은 말 할 때 이건 알아. 안 놓냐? 놓으라 했다. 마지막 경고다.
제발.
아이씨.
아우, 자기야. 아, 나 탈모잖아. 머리카락 빠져. 이거,
야, 어디 감히. 이게 진짜? 어쭈, 이것들이? 좋은 말로 할 때 꺼지라면 꺼질 것이지. 어딜 감히 여기까지 찾아와서는 행패야, 행패가.
아, 진짜 꺼질게. 내 머리카락. 아, 이거 몇백 주고 심은 거라고.
어쩌라고. 아주 대머리로 만들어주마. 야, 이거 놓으라고. 야, 이거 놓으라고. 아주 너희들 오늘 제삿날이다. 내가 참고 넘어가니까 내가 만만해 보이냐 이것들아?
아!
그 이후 세 남매는 머리카락은 한 움큼 빠진 채 돌아갔습니다. 막판에 빠진 머리카락을 보고는 울더라고요. 그러게 얌전히 가라고 했을 때 가면 됐을걸. 괜히 사람 승질은 왜 건드려가지고. 아무튼 전 지금 파혼 상태입니다. 이래서 엄마 말 들어서 나쁠 거 없다 하나 봐요. 이제는 엄마가 하지 말라는 건 절대 안 하려고요. 지금이라도 그 지옥 구렁텅이에서 벗어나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